희용 TV 희용 희용 알겠습니다. 저 꽃피에서 왔어요.
어?
저 꽃피에서 왔는데요, 밟지 않고.
그랬어.
오늘은 우리 서원이가 왕산 할아버지랑 꽃을 심는 날이에요. 왕산 할아버지가 잔디밭을 열심히 파헤치고 있네요. 왕산 할아버지 화이팅!
반대로 이렇게 눌러야지.
아,
그래서, 와, 뻥! 꽃한테 말해주세요. 예쁘게 펴라.
제가 뽀뽀 했는데요.
잘 커라. 그럼 말해줘. 잘 커라. 우리 가족 모두 행복하게.
잘 거라, 우리 가족 모두 행복하게.
너를
짱짱이도 행복하게.
볼 때마다 우리 행복할 거야.
너를 볼 때마다 우리는 행복할 거야.
자,
우리 서원이가 말 너무 이쁘게 하네요. 서원이 너무 기특하다.
자, 할아버지가 꽃 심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꽃을 심어서 화단을 예쁘게 하자. 서원아, 꽃 가지고 오세요. 잔디꽃 가져오세요. 네. 서원이가 놓으면은 잔디가 더 잘 살겠지? 이만큼 와서 꽃을 여기다 심어보세요.
네.
자, 이만큼 가까이 오세요. 여기다 심으세요.
저 들어올 수 있는데.
어? 발 여기다 한 발 딛고, 여기다 발 하나 딛고, 여기다 발을 디뎌.
무슨 설명 들으세요?
오늘 서원이가 아끼는 구두를 신고 와서 신발에 흙 묻는 게 싫은가 봐요.
여기다 발 하나 디뎌. 응. 그래. 그러고 이제 여기다, 그냥 여기다
서원아, 흙 좀 묻어도 돼.
놓으세요. 더 가지고 오세요.
배달 나갑니다.
배달 오세요.
무슨 소리 나는데요?
배달 오세요.
어?
또 와세요.
저 소리가 무슨 소리죠? 많이 들어본 소린데요. 어? 계란 판매하는 건가?
네, 꽃잔디 심으세요.
아, 알고 보니 방충망을 수리하는 거였어요.
네, 여기다 심으세요. 아,
참 신기하네요.
이제 다음 잔디 나갑니다.
또 가지고 오세요. 네. 와. 자, 꽃 예쁘지요? 이 이름이 뭐라고요? 잔디꽃에 뽀뽀 한번 해주세요.
왕산 할아버지 말로는 꽃 이름이 꽃잔디라고 하네요.
네.
이름이 특이하죠?
잔디야, 잘 살아라.
그래도 꽃은 이쁘네요.
꽃잔디야.
이제 다음 잔디 나갑니다.
꽃 예쁘게 펴줘.
다음 잔디 나갑니다.
꽃을 보면 어때요, 기분이?
좋아요.
좋죠? 이 꽃이 활짝 펴서 우리 기분을 좋게 해줄 거예요. 그러면 우리 가족 모두 다 기분이 좋겠지요?
네.
네, 자, 또 뽀뽀 한번 해서 잘 살라고 하고, 잘
잘 살아.
왕산 할아버지가 정말 좋은 말을
살아다오.
이제 다음 잔디 나갑니다.
해주시네요. 보고 있으니까 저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네.
여러분도 그렇죠?
제가 나갑니다. 삐뽀삐.
꽃,
거기까지?
네.
알겠어요. 다시 올릴 거예요.
꽃이 나옵니다.
저기요.
삐뽀, 삐뽀. 이쪽으로 오세요.
다행이에요. 아까 전에도 길이 막혀있어.
자, 뽀뽀해서 잘 살라고 얘기해 주세요.
잘 살아.
네. 우리 가족 모두 기분 좋게 예쁘게 펴줘.
우리 가족 모두 좋게 예쁘게 펴줘.
기분 좋게. 너를 볼 때마다 우리 행복할 거야.
나를 볼 때마다 우리 행복할 거야.
보고 있으니까 저도 행복해지네요.
할아버지,
서원이도 꽃처럼 예뻤으면 좋겠어. 꽃보다 더 예쁘지?
네, 제가 더 예뻐요.
네. 사람은 예쁜 마음씨를 가져야 꽃처럼 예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왕산 할아버지가 좋은 말을 많이 해주시네요.
자, 내려가자. 이제 여기까지만 하자.
여러분도 꽃처럼 예쁜 마음을 가지세요.
이거 하나 더 심을까?
아래? 밑에? 밑에 심으면 돼. 두 개?
네.
하나. 세 개 가지고 왔는데요.
우와, 두 개 갖고 왔구만요. 우와, 세 개 갖고 왔구만.
아닌데요.
우와, 이렇게 많이. 자, 주세요, 주세요.
다 돌립니다.
네. 우와.
야, 한 번만. 하나 더.
자, 그만 갖고 와, 그만 갖고 와, 그만 갖고 와.
박서원이 잘하네요.
여기 베라를 여기까지 해주고 있다니까요.
가만히 있으면 가을에는 그 꽃이 나올 텐데 여름에는 그거 피고 가을에는 또 저기 금송화 피고
이것이 그 검정화예요.
그밖에 가만히 놔두면 나온디.
아무도 안
이야, 우리 왕산 할아버지, 왕산 할머니 사투리가 구수하죠? 아따, 그런 단게임.
베라를 여기까지 시키고 가요?
네, 많이, 많이 시키죠.
아따, 우리 서원이 바쁘다 바빠잉.
할아버지가 예쁘게 하려고 그래요. 꽃을 많이 심어서 <clears throat> 또 가지고 왔어요.
꽃 하나 더 드리고 있는데요. 네.
메리골드하고 뭐 꽃잡이 사다 심었다.
이쪽 카메라 보고. 이게 무슨 꽃일까요?
자,
앉아보세요.
베리꽃이요?
메리골드요.
메리골드.
메리골드.
메리골드요.
메리 크리스마스 할 때 메리골드예요.
네. 하나 더 배달갑니다.
메리골드가 어디에 좋다고요?
눈에요.
어떻게 먹어야 되지요?
차를 만들어서요.
아, 꽃차를 만들어 먹는 거예요?
네, 요건 여기 저한테 주세요.
아, 서원이도 먹을 거예요?
쓰레기인데, 여기 쓰레기 저한테 주세요.
네. 아, 그래요?
서원이야 들고 가세요.
아,
난 저기까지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구두가 안 예뻐지거나 그러면.
들어가.
서원이가 쓰레기도 치워주세요.
아휴, 왕산 할아버지 혼자서 일하면 금방 하실 텐데 열일하시네요.
아, 친환경이네요. 여기에 버려져 있으면 어떨까요?
안 돼요.
<clears throat>
그런 꽃이 아파해요.
꽃이 아파하지요. 오염돼가지고.
네.
네.
제가 서비스 한 번 더 나갑니다.
서비스 합니까? 아이고, 예. 그래, 안녕하세요. 손녀딸하고, 예. 예, 손녀딸이 서비스, 꽃 서비스를 잘해요. 또 가지고 옵니까? 예.
역시 시골은 이웃 간의 사이가 좋죠?
예. 너무 부지런해요.
<laughs>
쉬면서 하세요.
배달 갑니까?
아, 쳐다보면요. 뜯어서 뭐 하면요.
예?
그냥 보고만 있으면 눈에 꽂혀.
아니, 꽃차. 예, 이것이 그 루테인 함유량이 많이 하죠.
아, 그래요?
메리골드는 루테인 성분이 많아서 꽃잎으로 꽃차를 만들어 먹으면 시력에 좋다고 하네요. 이건 왕산 할아버지 꿀팁입니다.
모이면 아주 입들이 시끄럽게 이거 같이 하니 많이 아니 그렇지 안 봐도 그죠.
이리 주세요. 아, 서원이도 여기서 하나 심으세요.
얼른 한 개 할아버지 주세요. 할아버지 지금 하나 심을 거예요. 얼른 할아버지 들어가 주세요. 그만 나르고요.
여기요.
네, 이리 갖고 오세요. 이리 갖고 와서 서원이 들어와.
들어가도 돼요.
할아버지하고 신기 이쪽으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들고 와, 이리. 네, 이리 갖고 와.
구두가.
괜찮아요. 이리 와.
구두에 좀 묻어도 돼.
안 돼!
알아서 얼른 할아버지 줘.
자, 꽃 주세요.
여기요, 제가.
요리 앉으세요. 서원이는 이쪽으로 앉으세요.
안 줘?
이쪽으로 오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네, 꽃 주세요. 꽃을 뿌리게 주세요. 예. 자, 꽃한테 얘기 한번 해주세요.
보자. 아, 잘 살아.
아, 잘 살아있어?
아, 까실까실해. 아, 까실까실해.
그래.
서원아, 너무 깔끔 떠는 거 아니야? 오바다 오바야.
엄마가 줘. 이제 제가 메리골드 하나 더 가지고.
이거도 하나는 여기다 심을까요, 이제?
저기 할아버지 옆으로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다 또 하나 심자요. 네, 주세요. 짜자. 이쪽이 너무 그늘이냐?
네, 너무 그늘이에요.
그늘이에요. 이거 쯤에다 하나 심을까요? 이것도 요것이 이렇게 심어버리면,
아니, 보는 것도 많이 안 주잖아.
여기는 그만 심자. 이것도 여기 크고, 나가자, 이제.
드디어 꽃을 다 심었네요. 꽃잔디랑 메리골드가 너무 예뻐요. 왕산 할아버지, 서원아, 수고했어요. 하, 정말 기분 좋아지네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베리베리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베리.